아침 햇살을 받으며 골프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젯밤에는 비가 많이 내렸는데 다행히 아침에는 살포시 날이 개었습니다. 아마쿠사는 쿠마모토 남서쪽에 크고 작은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지고 이국적인 나무들도 가끔 보여 머무는 동안 우리나라 남해안과 제주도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영상 마지막에는 이번 짱짱부부 Kumamoto Golf 여행 최고 맛집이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골프장 입구 저기 위에 구름다리가 보이는데요. 라운딩 중에 팔 번 홀로 넘어갈 때 저 다리를 건너가게 됩니다. 마스터스 아마쿠사 코스는 천구백구십육 년 개장한 골프장으로 총 십팔 홀에 전장은 칠천이십 야드, 십팔 홀 중 십이 홀에서 멋진 아리아케 바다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클럽하우스에 의외로 젊은 분이 맞이하여 주시네요. 클럽하우스 외관은 푸근하게 연식이 좀 느껴지네요. 정면에 시원하게 바다가 조망되는 클럽하우스 내부입니다. 입구 바로 왼쪽에 접수 프론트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담한 프로 샵이 있고요. 왼쪽에는 전반 후 점심 식사를 할 바다 전망의 식당. 그동안 갔던 일본 골프장 프로샵에서는 품목도 적고 가격도 메리트가 크게 없어서 볼이 부족할 때 볼만 조금 사게 되더라고요. 클럽하우스 앞에 퍼팅 연습장이 있습니다.
전반 아웃코스로 출발! 아웃코스 일 번 홀에 도착했어요. 그린 너머로 아리아케해가 보입니다. 여기 카트에는 한국어가 지원되는 최신 내비게이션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그동안 봤던 내비 중에서도 정말 삐까삐까 신빙이었어요. 점심 식사 메뉴를 미리 확인할 수도 있었고, 전체 코스와 그린과 홀에 대한 정보의 공략법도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팔 번 홀로 가는 길에 영상 초반에 출연했던 바로 그 구름다리가 나오는데요. 길이도 길고 높아서 히히 살짝 스릴이 있었습니다. 왼쪽은 골프장 진입로이고 오른쪽은 골프장.
팔 번 홀 티박스 주변에 홀인원 기념 식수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노캐디인 일본에서 홀인원을 확인받는 방법이 궁금해졌습니다. 어디선가는 씨씨티비로 확인한다고 하는데 혹시 아시는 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전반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입구 오른쪽에 모자거리가 있는데요. 일본은 골프장 식당에서 모자를 벗는 것이 에티켓이니 잊지 마세요. 짱야는 비프 돌솥 오므라이스, 짱규는 수제 햄버거 세트. 골린이 짱야는 라운딩도 좋지만 중간에 밥 먹는 것도 엄청 기다려지더라고요. 점심을 야무지게 먹고 잠깐 쉬면서 후반전을 준비합니다. 십일 번 홀로 이동하는데요. 십일 번 홀에서는 정면에 아리아케 해를 향해 시원하게 티샷을 날립니다. 십이 번 홀로 이동하는 내리막길인데 역시 아리아케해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코스가 아기자기하고 멋있는 전망으로 짱짱부부에게 기억에 남는 시그니처 홀이었습니다.
일본 골프장에 다녀보니까 묘하게 재미있게 번역된 한국어
倉庫 は
空港は
안내문이 많았는데요.
道路 のみで。
道路のみでお願いします。
예를 들어 라쿠텐 고라에서도 골프장 카트가 장바구니로 번역되어 나옵니다. 잠깐 대화하셨던 골프장 직원분이 안내문을 가져오셔서 수정해 달라고 요청하셔서 영광스럽게도 짱야가 재능 기부를 하고 왔어요.
うん。
カート倉庫は道路のみでお願いします。
오늘은 골프장도 좋았지만 특히 스태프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は もうそのままいい。
コース内で の同乗は禁止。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았어요.
ああ、ん。
저녁 식사를 하러 호텔에서 걸어갈 수 있는 식당을 구글 지도에서 찾던 중에 구글 평점 사 점 오에 오사카나쇼쿠도쇼고라는 이자카야가 있어 방문했습니다. 이름은 식당이지만 오후 여섯 시에 오픈하는 이자카야로 어머니와 아들 부부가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주문한 아게다시 토후와 짱야의 생맥주, 짱규의 사케가 나왔습니다. 기본 안주로 미역무침이 나왔는데 먹는 순간 와, 미역이 이렇게까지 맛있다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밥도 땡기고 술도 땡기는 맛이었습니다. 식탁 옆 벽에 인기 메뉴와 추천 메뉴인 구루마에비가 보여서 추가로 인기 메뉴 일 위인 모둠의 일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도미, 광어, 다랑어, 오징어, 전갱이와 문어 숙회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가격도 착하고 정말 신선하고 잘 숙성되어 감칠맛이 있었습니다. 특별 메뉴인 구루마에비인데요. 탈피 직후라 껍질이 얇아 통째로 먹을 수 있고 설명대로 부드럽고 보통 보리 새우보다 깊고 진한 맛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짱규가 도미머리 간장조림을 좋아해서 도미조림도 시켰습니다. 한국에서 도미머리 간장조림은 살도 별로 없고 가격도 싸지 않은데 이건 도미 반마리라 살도 많고 양념도 쏙 밴 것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완전 강추입니다. 구마모토 사케 세 가지를 천엔에 맛볼 수 있어서 애주가인 짱규가 주문했는데 이렇게 이름이 적힌 쟁반 위에 각각 구십 밀리리터씩 담겨 나왔습니다. 맛과 향을 비교하면서 홀짝일 수 있어서 마시는 내내 좋아하더라고요. 위에 뿌려놓은 가츠오부시가 살랑살랑 춤을 추어 보는 맛도 즐겁습니다. 마무리는 크림치즈 파 그라탕. 비용은 구천이백칠십 엔이 나왔습니다. 우연히 찾은 식당이었는데 정말 친절하시고 정말 너무 맛있어서 이번 쿠마모토 여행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맛집으로 나중에 한 번 더 아마쿠사를 방문하고 싶어질 정도였습니다. 식사를 하고 나오니까 비가 꽤 많이 오고 있었는데 다행히 주인분께서 돌려주지 않아도 괜찮다며 우산을 주셨습니다. 일기예보에는 밤에만 비가 온다고 하는데 내일 체리 골프클럽 아마쿠사 코스에서 마지막 라운딩이 살짝 걱정되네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